그런데 또 막상 아까 제 팁이 또 들어온다 하면 또 반발을 하고 왜 이런 상황일까 궁금합니다.
네. 예. 모 식당의 어떤 그런 테이블에서 예, 직원의 서비스가 만족스러웠다면 5,000원 이상을 라는 그런 안내문 때문에 여론이 상당히 당황스러웠고 네, 네티즌들 역시 엄청난 그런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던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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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최근엔 또 이제 2023년 7월에 아마 그 카카오 택시 이런 그 문제였던 것 같은데, 카카오 택시 혹시 이용해 보셨나요?
음. 어우, 전 많이 이용하죠. 예.
그래서 저도 이번에 그 인터뷰에 응하고 나서 카카오 택시를 실제로 한번 이용을 해봤습니다.
음,
예, 그랬더니 그 일반 호출의 경우는 아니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뭐 모범이나 뭐 블랙, 그다음에 벤티, 뭐 블루, 펫, 뭐 다양한 이런 서비스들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서비스를 이제 이용하게 될 경우에 이제 택시를 이용하고 나서 이제 별점을 이제 주는 그런 게 있는데 별점을 5점을 줬을 경우에 결제창으로 넘어가는, 이제 팁 결제창으로 넘어가는 거죠.
음. 예, 그쵸. 예. 아, <laughs>
네, 그래서 별점을 4점이나 3점이나 이렇게 주게 되면 이제 팁 결제창으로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렇게 이제 시스템을 만들어 놨는데, 예, 그렇다면 이제 팁 결제창으로 넘어가면 이제 1,000원, 그리고 1,500원, 2,000원 하나 더 있죠. 주지 않음. 이렇게 네 가지의 선택권을 이제 소비자한테 주는 거예요.
음, 예,
아, 근데 이제 저는 <laughs> 솔직히 주지 않음으로 저는 선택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저는 좀 생각이 드는 부분은 왜 도대체 이러한 그 팁 문화에 대해서 한국인들은 반발심, 반감, 도대체 이런 걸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을까?
음,
근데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골프나 뭐 어떤 음식점이나, 근데 그 음식점도 제가 봤을 때는 좀 고급 음식점이라고 좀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이렇게 서비스 종사자들에게 뭔가 더해서 주는 돈을 주게 될 경우에 좀 더 나은 서비스를 이제 제공해주고 하는 그런 경험들이 실제로 이제 있을 텐데, 대부분의 일반적인, 그거는 제가 봤을 때 골프를 치는 건 일반적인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사람들이 택시를 이용하는 경우가 더 제너럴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고급스러운 게 아니라 좀 퍼블릭한, 좀 제너럴한 상황에서 팁을 강요하는 게 반발을 불러일으킨다.
네, 네. 네, 그것은 상황이 다른 것이죠.
예, 그쵸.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그것도 결국은 어떤 문화주의 색깔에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거라고 좀 봐요. 그러니까 한국은 집단주의 문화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권리가 중요해요.
음,
네, 그리고 우리의 의무. 그러니까 내 의무보다는 내가 속해 있는 집단이 추구하는 가치가 중요한 거예요.
아, 소비자 전체를 피해를 주는 행위다, 이게.
예. 그렇게 해서 그들이 생각하는 어떠한 지향하는 방향이 결국은 이 팁 문화에 대해서 부정적 인식을 갖게 한다면 결국 그 내 집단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팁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생각은 당연히 대부분의 사람들의 인식과 생각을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음, 아, 말씀하신 게 느꼈다.
네.
여행 갈 때 가이드가 해주는 말이 있어요.
예. 네.
한국 사람들 중에서 누가 좀 팁을 과하게 주면 다음 여행자들이 똑같이 힘들어지니까 상향 평준화돼서 그냥 얼마까지만 주세요라고 또 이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당신이 아니라 뒷사람까지 생각을 해라.
음.
이게 좀 집단주의 이야기네요, 진짜로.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한 측면에서 또 봤을 때 이러한 그 팁을 주는 행위가 여전히 그 한국 사회에서 이런 반감을 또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팁을 주는 미국인들 동기 그 중에 하나인 과시욕, 과시욕처럼 비춰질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음. 아, 골프장이나 이런 데서는 과시욕이겠지만, 예.
네. 그러니까 팁을 주는 그 행위 자체를 긍정적 시각으로 바라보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많다는 거예요.
아, 왜 금액이 정해져 있는데 왜 오버해서 돈 자랑하냐?
예. 예, 그렇죠.
오버 떤다 보는 거겠네요.
예, 그렇게 볼 수 있죠.
아,
그러니까 우리 대부분의 이 내 집단에 속해 있는 사람들의 그렇지 않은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데 왜 당신만?
음, 음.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또 옛날에 우리 택시 다 팁 줬었잖아요. 잔돈 가지세요.
예, 네네.
<laughs> 이제 그러다가 이제 카카오 택시가 되니까 잔돈을 줄 수도 없는 상황이 됐고, 그런데 다시 또 팁이 생겼지만, 그런데 또 반발을 하는 게 또 신기하더라고요.
음,
그래 또 안 줬던 것도 아니거든요.
음, 아, 근데 그 말씀하시니까 갑자기 이 사건이 생각나는데 그 2020년 아마 8월이었을 거예요.
생각해보면. 예, 예, 예.
아, 근데 그 외국인 여행자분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택시를 이용하셨는데 그 택시 요금의 80%를 팁으로 이제 제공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됐을 경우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 운임 이 택시 업계에서는 팁을 규제할 만한 법안이 없거든요, 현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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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운임 요금을 과다하게 청구했을 경우에만 정부의 제재를 받는 거예요.
그쵸. 예, 예, 예.
근데 팁에 대한 것은 없으니까 불법이 아니죠.
예, 예.
그래서 80%를 청구를, 80%의 팁을 받다 보니까 결국은 자격정지 처분을 받았어요.
어,
실제로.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과연 이 한국 사람들이 택시를 이용하면서 거스름돈을 받지 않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 있을까? 저는 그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음. 아, 다수는 아니었을 거다.
아, 왜냐면 아까 말씀하셨던 그 부분에서 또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니까 유럽 같은 경우는 그 택시에 대한 팁 자체가 없고요.
예, 예.
그 택시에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요금의 어떤 밑자리를 반올림해서 그냥 주는 거스름돈을 받지 않고요.
음, 음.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마치 택시의 팁 문화처럼 자리 잡고 있거든요.
예.
근데 우리나라 그런 경우가 많은지 저는 좀 잘 모르겠습니다.
음.
어떻게 그,
그리고 이제 택시 때문에 전 반발한 게 이런 거라 봐요.
음,
이게 시작이다.
음,
이게 조금만 열리면 이제 앞으로 팁 문화가 다 확산되지 않겠냐.
음,
이제 이런 두려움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음. 네, 저는 그거에 대해서 좀 다른 좀 시각을 갖고 있는데요. 이게 이 카카오 택시 뭐 그다음에 뭐 음식점에서 했던 어떠한 그 팁 요구 이러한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나라 사회에서 팁 문화가 이제 이슈화 된 건데 저는 앞으로 또 새로운 어떤 사건으로 이 팁 문화가 이슈화 된다고 해도 이거는 어떤 특정한 분야, 그다음에 일시적으로 이제 제한적으로 이제 일어나는 어떤 현상으로 이제 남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해요.
예. 네. 음,
팁 문화를 하나의 문화로서 이렇게 안착시킬 만한 그런 사회적인 모멘텀은 여전히 약할 것으로 저는 봐요.
음. 아, 그러니까 아직까지 그렇게 동조하지 않을 것이다 보는 거죠. 예.
예.
좀 팁의 긍정적인 효과도 좀 있을까요?
이 질문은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공자의 입장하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소비하는 소비자 입장으로 좀 나눠 생각해 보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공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추가 소득을 얻을 수 있다는 기대 심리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것은 결국 이제 근로를 하는 어떤 의욕이나 사기를 높여줄 수 있겠죠.
음,
근데 그들 사이에서 어떤 공정한 경쟁, 이런 어떤 구조도 역시 생겨날 거라고 저는 예견을 하고요. 그로 인해서 결국은 소비자들은 양질 서비스를 제공받게 되고요.
음,
그 소비자들은 자신이 선택한 소비의 이 선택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거예요, 스스로.
음,
아, 난 잘했어. 그러니까 당연히 만족도도 높아지겠죠.
음.
네, 그런 어떤 장점은 있다고 저는 봅니다.
또 저 예전 프랑스 파리 갔을 때 그때 보니까 서버분이 여기서 30년을 했다는 거예요.
네. 음. 네네.
그래서 되게 고소득자 서버들이 <laughs> 나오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수입이 좀 큰 편인가요? 이제 그 팁이나 이제 미국이나 이런 데들은 어떤 편인가요?
아, 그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 유럽의 프랑스 같은 경우는 미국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아,
아, 근데 왜냐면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국이나 뭐 독일 같은 경우가 좀 약간 다른 게, 영국하고 독일은 호텔이나 음식업이나 뭐 택시 같은 이런 일반적인 서비스업에 대략 이용요금의 10% 정도를 이제 팁으로 부과하잖아요.
예, 예. 음,
그런데 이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용 대금의 서비스 팁이라는 그 목록이 포함이 되어 있죠. 계산서에.
음,
예, 그리고 또 서비스 종사직에, 서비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임금이 상당히 높아요.
아,
고소득이신 분들이 많아요. 임금 자체가 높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 프랑스 같은 경우는 뭐 실질적으로 팁으로 보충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유럽의 팁과 미국의 팁의 차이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미국의 팁은 부족한 임금을 충당하는 수단이에요.
예.
그러니까 저임금자들의 어떠한 그 임금을 보정해주는 장치가 팁이죠.
음, 연방정부의 그 최저임금이 얼마 정도?
예, 미국 중앙정부가 정한 그 연방정부 최저임금은 한 9,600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아, 우리랑 비슷하네요, 그러면.
예, 그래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한편으로는 팁으로 이제 보충을 하는 그런 어떠한 근로자들의 최저임금은 2,800원이라고 말씀.
음, 음, 예.
그러니까 거의 갭이 3배 이상 차이 나요.
아,
근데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럽은 사회적인 복지제도가 잘 갖추어져 있는, 뭐 북유럽 같은 경우, 덴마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복지제도가 잘 갖추어지지 않았습니까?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런 나라 같은 경우는 팁 문화 자체가 없어요. 북유럽은. 덴마크나 스웨덴, 아이슬란드나 뭐 이런 나라에서는 팁 문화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어, 예.
왜냐하면 나라에서 사회적인 제도가 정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서비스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추가적으로 누군가에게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음.
이 경제랑도 연관이 굉장히 많이 돼 있네요.
네. 아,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이 같은 맥락에서 봤을 때 이 팁이라는 게 결국은 지금 최근에 계속 우리나라 경제, 전 세계 경제가 인플레이션의 이런 상태가 계속 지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팁플레이션도 역시 이제 발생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아,
근데 저는 이 부분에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팁플레이션의 수혜자는 누굴까?
고용주.
그렇죠. 고용주라는 거예요.
아,
이게 문제라는 것이죠. 바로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는. 근데 미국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구조화되어 있는 것이죠.
예.
1926년 그 이후부터.
음.
근데 우리나라에서 과연 이것이 이제 정착이 될 필요가 있는가라는 것은 좀 다른 문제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한국 같은 경우도 최저임금이 올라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아, 경제가 어려우니까 최저임금을 한 3년 정도 동결을 하자.
네. 음,
이렇게 되면은 물가는 오르는데 이제 일하는 우리 직원들이 이게 안 맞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면 팁에 대한 압박이 더 거세질 수도 있겠네요.
아, 예, 그럴 수는 있지만 그 압박감보다 그들의 어떠한 사고를 지배하고 있는 문화주의라는 것이 훨씬 더 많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봐요.
예. 아, 왜냐면 이 친구들이 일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소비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
네. 예. 그러니까 그들이 속해 있는 집단이 추구하는 가치가 과연 팁을 권리, 그 다음에 팁을 주는 것들, 팁을 받는 게 서비스 제공자의 권리, 팁을 제공하는 것은 소비자의 의무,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있냐는 거죠.
음, 음.
네.
아시아에서도 팁을 받는 국가들이 있지 않나요?
아, 그렇죠.
어디, 어디, 예, 예,
네. 근데 이 아시아의 뭐 팁 문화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이제 이런 질문이나 어떤 문제를 생각했을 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해외여행 갈 때, 아, 이런 고민을 좀 하지 않나.
예.
그래서 얼마를 줘야 되냐, 이게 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냐.
항상 해요. 예. 그리고 여기는 팁이 있는 국가야, 없는 국가?
네, 그렇죠.
이걸 물어보거든요, 맨날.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아시아에서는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이러한 팁 문화가 비교적 좀 안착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동남아시아 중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영국의 어떤 식민지 하에 있었던 또 홍콩, 예, 그리고 이제 싱가포르를 좀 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예, 그다음에 이제 스페인하고 이제 미국의 식민지 어떤 필리핀 정도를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예,
근데 홍콩하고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팁 제도가 이용요금, 서비스 이용요금의 10%를 전체 요금에 어쨌든 청구를 하게 되는 방식이죠.
음, 음,
홍콩하고 싱가포르는 동일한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반면에 이제 필리핀 같은 경우는 매너 팁 그리고 뭐 서비스 팁이라는 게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너 팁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accommodation이라는 호텔을 이용했을 경우에 뭐 호텔 그 숙소를 정리해주는 룸메이드 서비스를 받았다.
아, 예, 음,
근데 그렇게 될 경우에 저희가 1달러 이런 정도는 이제 의무적으로 준다는 것이죠.
음,
예의상.
예, 예.
근데 이제 서비스 팁이라는 건 거기에 너무 만족을 해서 소비자가 자발적으로 지불하는 그런 팁이라는 거예요.
아, 의무 더하기 선택이네요.
그 이제 필리핀은 그런 팁의 문화가 어느 정도 정착이 되어 있다.
아,
근데 반면에 뭐 인도나 뭐 태국이나 베트남 같은 경우도 물론 팁이 있죠.
예.
근데 거기에서 팁들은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앞선 홍콩, 싱가포르, 그다음 필리핀하고 좀 다르게 어떤 양, 그다음에 어떤 장소 이런 것들이 정형화되어 있지 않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이 이전의 세 나라에 비해서는 비교적 팁 문화가 좀 덜 안착된 그런 나라라고 볼 수 있고요.
음,
그다음에 중국하고 이제 우리나라, 그다음에 일본을 생각해 봤을 때는 우리나라는 중국하고 일본하고 상당히 좀 유사한 것 같아요.
예,
중국에서는 팁을 제공하면은 무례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laughs> 예, 예, 중국에서는.
오, 어, 예.
예, 그리고 일본 역시도 팁을 제공하면 황당하다 이렇게 반응이 오거든요.
아, 어디 나한테 돈으로 이럴라 그래?
예. 그러니까 중국인들은 모든 사람은 다 공평하고 누가 누구에게 종속된다 이런 그 개념 자체, 그 인식을 갖지 않는 나라거든요.
아, 예,
마치 없었던 그 수직 구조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예. 아, 평등 구조인데 왜 나 위로 올라설라 그래?
네. 예.
돈으로 날 누르려는구나.
네네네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중국의 어떠한 그 관광 산업들이 자꾸만 성장을 하고요.
이거구나. 예, 예.
그다음에 서구 문화가 자꾸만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점점점 이 팁 문화에 대해서 좀 유연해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일본도 역시 팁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이 강한 나라거든요.
아,
예. 근데 그 이유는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일본은 장인 정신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아,
예. 그러니까 일본은 남다른 장인 정신으로 무장된 나라가 아닐까.
그쵸. 막 물려받잖아요, 그거를.
예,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장인 정신으로 만든 자신의 결과물, 뭐 서비스의 뭐 결과물이나 어떤 물건에 대한 어떤 이 가치를 돈으로 평가받는 걸 무척 거부하는 것 같아요.
음. 아, 외적 보상보다는 내적 보상을 더 중요시 여긴다.
네, 그렇죠. 그 내적 보상이라는 게 결국 칭찬, 그다음에 진정한 어떠한 그런 어떤 고마움의 표시, 요런 것을 더 중요시 여긴다는 거죠.
칭찬. 아. 그래서 일본 보면은 더 좀 서로 뭐 좀 상냥하고 막 서로 조심하고 이제 그런 문화도 연관이 좀 있겠네요.
음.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러한 측면에서 중국하고 일본하고 동일선상에서 우리나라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똑같은 집단주의 문화인데요.
아,
과연 그럼 이런 우리나라도 팁 문화에 대해서 그러면 개방적인 어떤 우호적인 이런 자세를 취할 가능성이 높은가?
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어렵다는 거예요.
아, 오늘 팁에 대해서 잘 들었습니다. <laughs> 진짜. 아니, 저는 원래 오늘 딱 이 팁이라는 게 경제적인 논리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저변에 깔려 있었던 어떻게 보면은 그 문화와 그런 어떤 사람들 생각이 다 어우러진 게 나온 게 팁이었다라는 점.
예. 네네. 아, 그렇죠.
그러면서 아, 한국에서는 이 팁이 도입되기 쉽지 않은 이유가 이런 이유들이었구나.
예.
오늘 정말 많은 걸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